안녕하세요. 오늘은 은마아파트 2월 실거래 가격 및 76 타입 평균 매매가격 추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먼저 2월 실거래 가격 및 매도 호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러한 자료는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서 2월 21일자로 자료 추출했습니다. 2월 실거래 가격을 보면 76 타입이 오늘 실거래 신고가 나왔습니다. 실거래 신고 내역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24년도 4월 달에 1층이 21억 9,500에 신고되면서 24년도 이후에 최저가 실거래 신고 금액이 됐습니다. 그리고 25년도 11월 달에 10층이 38억에 신고되면서 최고가 실거래 신고 금액이 됐으며 2월 13일자로 7층이 36억 4천에 나오면서 26년도 이후에 처음으로 나온 실거래 신고 금액이 되겠습니다. 매도 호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낮은 순으로 정렬해보면 8동의 76 타입 저층 남향이 매매 33억 9천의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2동의 1층 남동향도 매매 34억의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매물대역 상단 보겠습니다. 높은 순으로 정렬해보면 20동의 12층 남향이 매매 38억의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17동의 저층 남향도 매매 38억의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76 타입 매물대역은 하단이 33억 9천부터 상단 38억 선까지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단지를 한번 살펴보면 위치는 서울 강남구 대치동이며 총 28개 동 4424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최저, 최고 14층까지 되어 있으며 1979년도 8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대수는 0.68대가 되겠습니다. 76 타입 평균 매매가격 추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연도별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20년도에는 51건, 월평균 4.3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19억 1천만 원대를 보였습니다. 21년도에는 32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22억 5천대로 전년 대비 17.6%가 상승을 했습니다. 22년도에는 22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21억대로 전년 대비 6.6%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으며 23년도에는 65건, 월평균 5.4건 거래 이뤄지면서 21억 5천대 평균 매매 금액이 나왔습니다. 거래 건수를 보면 20년도 이후에 가장 많은 거래 건수를 보이고 있습니다.
전년 대비 2.3% 상승하면서 상승으로 반전했으며 24년도에는 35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24억 6천대, 25년도에는 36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32억 1천만 원대를 보이면서 전년 대비 30.1%가 폭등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20년도 이후에 연간 최대 상승폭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26년도에는 현재까지 한 건이 36억 4천에 오늘 거래신고가 나왔습니다. 22년도를 저점으로 해서 23년도부터 4년 연속해서 상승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최근 1년간 월별 거래 내역 살펴보겠습니다. 25년도 2월부터 26년도 2월까지를 살펴보면 25년도 2월 달에는 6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27억 6천대, 3월 달에는 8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29억 9천대가 나왔습니다. 4월 달에는 30억 9천대, 5월 달에는 33억대, 6월 달에는 36억대까지 상승하는 이런 흐름이 이어졌습니다. 7월달과 8월달에는 거래가 없었으며 9월달에는 35억대로 조정받는 이런 모습을 보이다가 10월달 36억 2천대, 11월달에 37억 9천대로 또다시 상승하는 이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N자형 상승으로 지속적으로 상승 흐름이 이어졌는데 12월달 보면 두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37억 6천대로 전월 대비 0.9% 하락으로 돌아섰습니다. 1월 달에는 거래가 없었으며 2월달 오늘 나온 36억 4천대가 나오면서 11월 달을 고점으로 해서 하락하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타입별 최고가, 최저가 내역 및 월별 매매 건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76 타입은 최고가가 38억대가 나왔습니다. 25년도에 최고가가 나왔으며 최저가는 24년도에 21억 9천대 최저가가 나왔습니다. 84 타입은 최고가 43억 1천만 원대로 25년도에 나왔습니다. 최저가는 24억 5천대를 보이고 있습니다. 26년도에 각각 한 건씩 거래가 이루어졌는데 26년도에 최고가 갱신은 없었습니다. 월별 거래 건수를 보면 24년도에는 6월달과 7월달, 9월달과 11월달에 9건씩 거래가 이루어지면서 가장 많은 거래 건수를 보였습니다. 25년도를 보면 3월달에 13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24년도 이후에 월별 최다 거래 건수를 보였습니다. 그 이후에는 또 거래 건수가 감소하면서 25년도 8월 달엔 거래가 한 건도 없었으며 25년도 10월 달에는 7건이 거래가 됐습니다. 11호 부동산 대책이 나오면서 그 이후에 또다시 거래 건수가 급감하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 TV였습니다.